죽이 되든 밥이 되든 원터치요. 원터치. 길면 투터치까지 인정해 줍시다. 투터치. 투터치 이상, 아니, 투터치 넘어가면 안 되는 걸로. 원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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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터치. 뭐 공을 가지고 가야지 뭐 하는 거야 이거. 오, 티키타카쿠. 위닝 이천이십에서도 티키타카가 가능하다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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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친구 잘하는데? 이 친구 위닝 좀 하는 친구야. 어. 수아레즈! 야, 왜 뛰다 말았어요 또. 아유, 진짜 축구 못한다 진짜. 아유, 어디서 축구를 배웠는지 나는 모르겠지만 진짜 못한다 너. 어허. 어, 베일이다, 베일인. 스피드 빠른 베일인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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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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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깜짝이야. 깜짝 놀랬잖아요. 과자 먹어야지. 나무젓가락으로 먹어야 되는데 과자. 그냥 먹어야지. 나이스 헤딩. 원, 투, 빡, 뚜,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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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 바로 올려버리고. 그렇지, 발로 까버리고. 그렇지. 좋았어. 어, 반칙이라고? 아니, 깔 수도 있지. 축구하다 보면. 어우. 그래서 발로 빡! 경고감인데? 발바닥으로 긁었다. 맛이 좋아, 맛이 좋아, 맛이 좋아, 맛이 좋아. 아이 손, 오른손, 자꾸만 손이 가. 아, 맞았어. 티키타카 생각보다는 어렵구만. 그래도 잘하고 있어. 오케이. 자, one, two, one, two, one, two, one. 어, 이거 반칙이잖아요. 그죠? 오케이. 자, 반칙 얻어냈죠. 자, 티키타카의 혼란스러워서 태클을 잘못한 수비.
자, 이거 들어가죠? 음, 오른발잡이로 찹니다. 라키티치. 자, 키가 작은 선수를 노리는 겁니다. 요 딱 사이를 노리죠. 요 딱 들어가. 어, 너무 세다! 아유, 너무 세다, 야. 아유. 야, 이 좋은 기회를, 야, 아유. 상대 당황. 상대 지금 깜짝 놀랐을 거야. 나의 패스워크에 깜짝 놀랐을 거야. 깜짝. 오! 이게 바로 그 뭡니까? 어? 오복성 패스, 오복성 패스. 오! 복! 아, 이건 한 바퀴 돌았어야 돼. 이거는 시야에 들어오지 않는 선수에게 패스를 하는 것이었기 때문에 조금만 침착하게 했었어야 돼. 어, 뭐지? 상대의 당황. 여기다가 딱 이렇게 차주면 쿠티뉴가 이렇게 탁 헤딩 못하고 이렇게 딱 어? 어어어어어 오케이. 자, one, two, one. 아, 잘못 줬다. 아, 이거 왜, 왜 글로 줬어? 오케이, one, two, one, two, one, two, one. 오, 끊기네, 이거. 오케이. 자, one, two, one, two, one, two, one. 에이씨, 그지 같은 것들. 자, 이렇게 패스 미스를 계속 내면서 어떨 때 패스를 하면 안 되는지 공부를 하면 되는 겁니다. 시행착오를 겪는 거죠. 자, 돌아서 one. 어, 묻지마! 묻지마, 크로스! 묻지마! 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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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어, 어, 어. 자, 이거 따주죠. 어, 어, 뭐야. 어디다 헤딩하는 거야? 쓰리가 없네. 어, 어, 그러면 쓰리를, 쓰리까지 할게요. 오케이. 원, 투, 쓰리, 포, 원, 투, 쓰리. <laughs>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나인, 텐, 일레븐, 트웰브, 서틴, 포틴, 피프틴, 헌드레드. 묻지마! 묻지마! 깜짝 놀라신 분들께 죄송하다는 말씀을 올립니다.
잡아버리고 one, two, one, two, one. 어머! 까비. 잡아버리고 one, one, two. 오! 묻지마! 그렇지! 아우, 까비! 아우, 까비다. One, two, one. 메시 돌고 바로 때리고. 그렇지. 티키타카 괜찮죠? 어. 대박. 어, 깜짝이야. 어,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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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티키타카 되는 거 봤죠? 어, 이천이십 티키타카 돼요. 미스 별로 안 나죠? 어, 엄청나죠? 어, 이 정도면 잘 되는 거예요. 이미 이천이십을 이미 꿰뚫고 있다는 너구리의 그, 어, 너구리의, 어, 감각, 센스. 음. 이미 이천이십은 꿰뚫었다 이거죠. 음. 이천이십으로도 티키타카를 할 수 있다. 음? 이렇게 딱 넘어지는 선수한테 미안하니까 공 한번 주고, 딱 주고, 딱 주고, 딱 주고. 이미 이천, 어, 내 손 안에 있다. 이미 이천이십은 내 손 안에 있다. 딱 주고, 딱 주고, 딱 준 다음에, 딱 준 다음에 다시 주고, 다 요거, 요거 잘못 준 거고. 아마 죄송합니다, 스콜리. 뭐가 그렇게 못마땅하셨습니까? 어, 아재님, 안녕하세요. 아재님 왜 이렇게 늦게 왔어요? 어, 아재님, 그거 뭐, 그거 됐다. 동발바닥 됐다. 동발바닥. 아재님, 동발바닥 축하드려요. 패스 이백 찍읍시다. 알겠습니다. 패스 이백. 이백은 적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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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순간적으로 터닝 패스인지 아닌지를 판단한 다음에 미스가 날지 안 날지를 파악한 다음에 주는 거죠. 딱 주고, 딱 준 다음에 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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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고. 순간적으로 딱 돈 다음에 주는 거지. 터닝 같다 싶으면 순간적으로 돈 다음에 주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이렇게 딱 주고. 수아레즈 팍 때리면 끝나죠. 까비. 아, 좋아요. 발바닥에 덩 묻은 건가요? 원래 너구리는 자기가 똥 싼 거 밟고 막 다니고 막 그래요. 강아지 키워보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 막 똥 밟고 다니는 거. 지금 아재님이 그랬다는 거지. 뭔 개소리야 이게. 아무 말이나 한번 해봤어요. 죄송해요. 딱 주고 주고 주고. 터닝 패스가 아니라 무조건 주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어디든 주는 거야. 한번 딱 돌고 주고 주고. 자, 길게 주죠. 수아레즈 봤죠? 자, 돌아서 바로 때리죠. 오!
가능하죠, 티키타카? 자, 위닝 이천이십에서도 너구리의 티키타카는 계속됩니다. 자, 위닝 이천십구에서도 저는 티키타카를 선호했기 때문에 이십에서도 그 티키타카를 놓지 않을 거예요. 가능합니다. 가능합니다. 상대는 지금 멘붕에 빠져있죠. 멘탈이 이미 날아간 상태. 어. 잡아버리고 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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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키타카죠. 자, 뒤로 한번 돈 다음에 다 띄워서 마무리. 이렇게. 멍청아! 아무 말 한번 해봤어요. 입이 달려있으니까 아무 말이라도 좀 해야지 뭐. 어, 마이크도 샀고, 마이크도 좀 비싼 거 샀고, 방송 중이고, 입도 달렸고, 뭐 해야지 뭐. 어떻게. 오! 어, 어, 상대 지금 빡친 게 분명해. 그죠? 빡친 게 분명하죠? 오호호호호. 자, 메시 조금 더 뛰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컨디션은, 아니, 패스 수는 지금 현재 백사십구 개. 자, 시간은 육십일 분이고요. 삼십 분 남았습니다. 삼십 분 동안 저는 오십 개의 패스를 할 수 있을 것인가? 자, 지금 경기 시간 삼분의 이가 지나가는 상황에서 백사십구 개의 패스, 충분히 이백 개를 넘길 수 있겠군요. 한번 도전해보죠. 위닝 이천이십에서 이백 개를 넘긴 적이 없었거든요. 오늘 최초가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이거 들어갔어, 이거 들어갔어, 이거 들어갔어, 이거 들어갔어. 딱 한 다음에 이거 들어갔어. 뭐 어디다 차는 거야 이거? 이백 개 충분히 남을 듯. 제가 위닝 이천십구에서 가장 많이 패스했었던 게 이백사십 몇 개였나? 되게 많이 했었는데. 자, 일단은 패스를 많이 하기 위해서는 공을 가져와야 된다는 거. 자, 절대로 상대에게 공을 쉽게 내주면 안 됩니다. 이거 무조건 뺏어야죠. 그렇죠. 오케이. 어, 어허. 안 되지. 어, 안 되지. 자, 피케가 없는 상황에서도 수비를 굉장히 잘하고 있죠. 외질 따위로는 헤딩이 안 되죠. 자, 주고. 주고. 어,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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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이백 개 갈 수 있을까? 이백. 아, 오케이, 내 거다, 내 거다, 내 거다. 나가라, 내 거. 오케이, 좋았어. 오, 뭐 라카제트 자기 거인 척 막 가네. 오호호호. 오, 아, 왜 이러는 거야 이거? 아, 나이스. 자, 수비 좋고요. 자, 한번 돌고, 자, 수아레 주고, 자, 리턴 주고, 자, 위로 주고, 주고, 주고. 어? 얘는 왜 터닝 패스인데 연결이 되는 거야 이거? 야, 이거 패스 이백 개 못 넘기겠는데? 이거 패스 계속 끊기는데? 어? 패스가 계속해서 끊기고 있습니다. 좋아요. 어? 왜요? 아, 옵사이드? 오케이. 오케이. 인정. 옵사이드 인정. 뭐 하는 거야 이거? 아이, 왜 맞춰요? 깜짝 놀라신 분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오, 오, 야야, 이거 빠르다, 빠르다, 빠르다. 오케이. 라카제트 생각보다 느리구만. 자, 수아레즈, 수아레즈. 자, 로빙 슛! 까비. 오, 자, 수아레즈. 오! 자, 헤딩 따주고. 야, 일어나, 일어나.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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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따버리고. 주고, 다시 주고, 다시 리턴 주고. 어, 너 일로 안 줬는데. 헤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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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헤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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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자. 잘했죠? 엄청났죠? 정신없는 티키타카에 당하고 말았죠? <laughs> 이게 바로 티키타카 클래스입니다. 티키타카 가능하군요. 이미 위, 위닝 이천이십을 모두 파악한 너구리입니다.
지아이님 팬티 갈아입고 올게요. 어, 갈아입고 오세요. 어, 갈아입고 오세요. 어, 뭐, 저는 충분히 지렸을 거라 예상했어요. 어, 갈아입고 오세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럴 수 있어요. 제 방송 보다 보면은 자주 그럴 수 있어요. 자주 그러시는 분들 많거든요. 어, 갈아입고 오세요. 자, 패스 이백이십일 개 좋습니다. 누가 비추 누르고 갔네요. 나쁜 사람. 나쁜 사람. 나한테 진 사람일 거예요. 틀림없어. 자, 이 승 좋습니다. 집, 딱, 똑, 똑, 똑.